전 세계적으로 회자되는 건데 브라질 룰라 케이스죠. 브라질 검찰이 뇌물죄로 기소를 해요. 일 위를 달리고 있었는데 브라질 대법이 대선 한 달 전에 출마 자격을 박탈해버려요. 그러면서 체포가 됩니다. 조희대 사법부가 하려는 게 딱 브라질 대법이, 연방 대법이 한 짓이에요. 아니, 계엄부터 시작해가지고 여의도로 달려가서 계엄을 막아내고, 그리고 길거리에서 탄핵 외쳐가지고 탄핵소추 간신히 네 표 차로 이끌고, 윤석열 체포 공무집행방해, 아우 스트레스.
샹. <laughs>
서부지법 폭동, 그것도 다 지켜봤고, 헌재 판결도 빨리 안 나가지고 삼월 말까지 얼마나 속을 태웠어요.
네.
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길거리에 나갔습니까? 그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간신히 간신히 그 긴 시간을 버텨가지고 십이월 삼일부터 사월 사일 마침내 대선이 왔는데 이제 내가 찍을 후보를 없애?
샹.
<laughs> 이런 샹 어떻게 개인적이 되지 않을 수가 있냐고. 응? 학시.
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